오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그 설교 제목을 개벽이라고 그랬습니다. 개벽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경전에 나와 있는 것은 에, 해월신사님께서 개벽운수라고 제목을 해가지고서 지은 글이 있고, 또 하나는 의암선생님께서 지금 오늘 경전봉독을 한 이념을 개벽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암선생님께서 그 시, 그러니까는 시로 다 짧은 시를 여러 가지 종합해서 그 발표되는 것이 이 경전 제일 마지막 장에 보게 되면은 개벽금이라는 그 짧은 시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개벽이라고 하는 그 제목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경전에 개벽을 제목으로 한 귀절은 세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해월신사님께서 개벽운수에 대해서 예, 어떻게 갈조를, 어떻게 쭉 그 개벽에 대한 말씀을 하셨냐면은, 예, 뭐, 당시 개벽에 있는 그대로 남북이 갈라져야, 갈라지는데 세 번 끊어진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두 번 끊어진 현실에 있고 아직도 진행 중이고 중국에 가서 포독을 할 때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산이 다 검게 변하고 길에다가 비단을 펼 때가 어, 돼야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의암선사님의 지금 이 이념을 개벽설에 대해서는 천지 만물의 개벽은 공기로서 하고 인생 만사의 개벽은 정신으로서 한다. 너의 정신이 곧 천지의 공기다. 오늘 여기 지금 경전봉독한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근데 무형의, 무형의 개벽을 안 하고서는, 정신상으로 무형을 개벽을 안 하고서는 살기가 힘들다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짧게 말씀하신 나중에 개벽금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개벽에 대한 걸 해석을 했어요. 개라는 것은 천지의 시작이요, 벽이라는 것은 만물의 처음이라. 시작하여 마침이 없고 처음하여 다함이 없으니 시작과 처음은 곧 내가 사는 무궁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개벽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간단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대신사님께서는 개벽에 대한 말씀은 제목이 없이 안심가에, 안심가에 개벽이라는 말 거기서 한번 딱 하시고서는 개벽이라는 얘기는 없어요. 근데 대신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개벽은 해월신사님이나 의암선사님이 말씀하신 우리가 겪는 개벽이 아니고 다시 개벽이에요. 다시 개벽. 그러니까 지금 개벽을 했는데 다시 개벽을 한다는 얘기예요. 다시 개벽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선초는 물질 개벽이고 후초는 인심 개벽이다 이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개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사님이 사람의 마음을 개벽하는 인심에서 대신사님의 학은 심하기를 하였으니 불만기에서 잊어버리지 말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신사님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물질개벽, 인용물 개벽설을 다 지나서 다 망해서 없어질 때, 그러니까는 사람이 다 개벽의 시기에 하룻밤 서리 맞은 이처럼 다 죽고 난 그 다음에 다시 개벽이라는 거예요. 그때 대신사님은 후천 천하시라고 본인이 말씀하셨어요. 대신사님이. 그러면 그때는 다시 새로운 세계가 시작되는 새로운 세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대신사님의 다시 개벽이에요. 대신사님 말씀하신 대개벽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벽이라고, 이 개벽이라고 하는 것이 해월신사님, 해월신사님과 의암선사님의 그 개벽하고는 완전히 다시 생각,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대신사님이 말씀하신 그 개벽이 언제 오느냐, 언제 오느냐. 그런데 오늘 여기에 서쪽에서 동쪽으로다가 바람이 싹 불으면 하루, 하룻밤 지나게 되면 적막한 서리만 있죠. 됐다. 이것이 이념의 개벽설이에요. 거기에서 살아남고자 우리가 지금 이 도를 하는 거예요. 이 도를. 근데 언제 되겠느냐 하는 것은 그때는 자, 저번 저번 시일날 박노진 선생님께서 설교를 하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예전에 시일날 중앙총부에 나오게 되면은 늦게 나오면 앉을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 모여서. 지금은 와보면은 사람 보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사람이 없어진 거죠, 다. 그런데 아주 이상하게도 지금 우리 오늘 우리 교당에도 우리 후손들이 하나도 안 나와요. 총부도 마찬가지고 누가 일부러 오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닌데 대가 다 끊어졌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고 나게 되면은 누가 손바닥에다 시전 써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요 사람이 다 죽고, 그러면 제가 이, 제가 어제 그저께 <laughs> 칠순잔치를 했어요. 제가 칠순잔치를. 그러면은 인간 칠십구에 이제 다 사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제가 몇 년을 살겠어요? 그러면 저보다 나이 더 많은 사람들은 <laughs> 그러면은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없어지게 되면은 누가 포독을 하겠냐 이거예요. 이거 심각한 거 아니에요, 아주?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언제 그러면 이념을 개벽설이 언제 끝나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개벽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중국에 가서 포독할 적에 시, 시, 시천주 손바닥, 손바닥 써줄 거 아니에요. 써주러 갈 사람도 없을 거란 말이죠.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으면은. 이 경지에 나와 있는 대로 가면은. 그런데 <laughs> 대신사님께서 무병질환 지난 후에 살아남는 인생들은 하늘님께 복록정에 수명일난 내겹이네. 자, 무병질환이라고 한 그, 그 말씀에 대한 것이 무병질환, 병기 없는 전쟁이라고, 병기 없는 전쟁으로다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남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무병질환이 뭐냐 이게 무병질환이. 근데 이 무병질환에 대한 해석을 의암 선생님께서 삼년론에다가 아주 자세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 삼년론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 다섯 편으로 다 날랐어요. 제일 편이 뭐냐? 제일 편이 에, 서론, 그 다음에 도전, 제전, 언전, 그리고 총론에 있어요. 총론. 근데 그 도전, 제전, 언전에서 쭉 말씀을 해 나가면서 뭐라고 했냐면 마지막에 가서 무병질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이거예요. 도전, 제전, 언전. 근데 이 무, 이 삼전론을 지을 때가 언제냐면 포독 사십사 년. 그러니까 의암 선생님이 일본에 가 계실 적이에요. 일본에 가 계실 적이에요. 그때 일본에서 살면서 거기에 상황을 보면서 해외의 모든 것을 다 파악을 하고서 그때 이 삼년론을 쓴 거예요. 거기에 삼년론을 처음부터 쭉 읽어보게 되면은요, 나중에 한번, 지금 내가 여기서 시간이 없으니까 못 읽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것이 많은 장수도 아니에요. 열 장밖에 안 돼. 이 경전의 열 장이면 다섯 페이지밖에 안 되잖아. 다섯 페이지잖아. 짧게. 서론, 볼, 그러니까 도전, 제전, 언전, 총론. 거기에 대신사님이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무병지라는 것이 도전, 제전, 언전이라 이거예요. 도전, 제전, 언전. 그러면서 자, 대신사, 혜화신사님이 그렇게 의, 의암선사님이 도전, 제전, 언전 해놓고 나서 뭐냐면 무병질환 후에, 무병질환 지난 후에 살아남는 하늘님께 복록중에 수명일랑 네 개 빈다 그래. 네 개 빈다. 네 개 비네. 이 사람한테 빈다는 거예요. 수명이랑 네 개 비네. 그런데 거기에서 오수부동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오수부동. 이것이 여기서, 여기서 나와 있는 의암성사님이 마지막에 여기 삼전론 끄트머리, 끄트머리에서 딱 하게 되면은 불민한 나로서 세계 대세를 살펴보니 온 세상이 모두 강해져서 비록 싸운다 할지라도 같은 적수가 서로 대적하여 싸운 공이 없으리니 이것을 오수부동이라고 말하느니라. 그러면 무기로서 싸운다는 것은 자연히 쓸데없는 것이요 무기보다 더 무서운 것이 세 가지가 있으니 첫째 도전이요 둘째, 둘째 재전이요 셋째 언전이라. 이 세 가지를 능히 안 뒤라야 가히 문명세계에 나가 보국안민의 평천하를 계획할 것이니 이러므로 말을 거듭하여 청하여 삼전론을 말하노라. 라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오수부동이라는 게 뭐냐? 오수부동. 다섯 종류의 동물이, 다섯 종류의 짐승이 모이게 되면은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수부동이라는 게. 그래서 제가 이 오수부동에 대한 것을 갖다가 뭐 인터넷에다 다, 다 찾아보고 벽에 다 해보고 오수부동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근데 아주 옛날에 그때 제가 그 저쪽 교구에 있을 적에 제가 거기서 이 혼자 밥 먹고 거기서 자고 있으면서 내가 거기서 때 독공을 했어, 독공을. 그때 어느 분이 한 분이 거기를 올라와서 이렇게 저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모르는 게 없이 그냥 뭘 다 알아요. 근데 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은 도를 안 하는 사람인데 아주 수염을 싹 한 사람인데 이름, 내 이름도 이렇게 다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주 이제 거기서 이제 몇, 몇 번 얘기를 하다가 가시고 나서 또 얼마 전에 또 한 번 또 들렸어요. 그분이. 내가 거기 계속 있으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 내가 그래서 혹시 오수부동이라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물어보니까 오수부동? 그거 어디에 나온 얘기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경전에 오수부동이라는데 오수부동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여쭤보는데 그랬더니 오수부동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다섯, 다섯 가지 짐승이 모이게 되면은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자, 옛날에 토끼 한 마리가 있는데 토끼는 남의 먹이가 되는 동물이지 잡아먹는 동물이 아니에요. 근데 토끼가 있는데 곰이라는 놈이 토끼 잡아먹으러 왔어. 토끼. 그러니까 토끼가 도망가다 보니까 곰이 딱 있는데 토끼가 낭떠러지 이렇게 딱 섰는데 도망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곰이 잡아먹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곰이 먹으려고 하는데 저쪽에서 늑대 두 마리가 딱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곰이 토끼를 먹기 위해서는 늑대 두 마리를 이겨야지만이 먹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곰하고 싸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니까 옆에서 퓨마 한 마리가 또 딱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퓨마도 나왔어. 그러면 토끼도 있고 곰도 있고 늑대 두 마리가 있고 퓨마가 있어. 이 다섯 마리가 딱 모이게 되니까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토끼는 꼼짝 못하고 앉아있는 거고 그 나머지 있는 동물들이 싸워서 이긴 놈이 토끼를 먹는 건데 싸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곰하고 늑대 두 마리하고 싸울 수도 없어요. 왜? 퓨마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 여러분들 보면은 옛날에 그 석양의 무법자에 보게 되면은 가운데다 갖다가 그 돌 하나 갖다가 놓고서는 셋이서 그 결투해 가고서 그거 거기서 그 돈 찾는다 그래 가고서 결투할 때 세 명이 딱 섰을 적에 서로 쏘질 못하는 거예요. 세 사람이 서로 쏘질 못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 쏘게 되면은 저놈이 나 쏘게 되면 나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못 쏘고 있잖아요. 그거나 똑같은 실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수부동이라는 것은 그렇게 딱 모이게 되면은 잡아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토끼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토끼. 모양이 토끼처럼 생겼잖아요. 전 세계에서 제일 작아요, 우리나라가. 거기에 또 반으로 잘라져 있어. 그 나라를 일본 놈이 먹으려고 그러는데 중국도 먹으려고 하고 러시아도 소련도 먹으려고 하고 먹을 놈들 하도 많으니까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오수부동이, 오수부동에 위치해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왜? 먹으려고 하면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 토끼가 싸울 힘도 없는데 못 먹고 지금 가만히, 이게 오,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처해져 있는 입장이 오수부동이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분이. 야, 거기서 내가, 야, 이 오수부동이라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로구나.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게 바로 오수부동이라는 지금 현재. 자, 못 먹고 가만히 있잖아요, 지금. 이게 바로 하느님 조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느님 조화. 지금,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이 시기가. 그러면 어떠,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느냐? 다시 개벽. 대신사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러한 시기에 다시 후천천하시로다가 지금 개벽, 지금은 선천은 물질 개벽이라고 그랬잖아요. 물질 방명이 크게 달했을 때가 지금 이 현실이에요, 현재. 그런데 앞으로 다시 대신사님의 개벽은 다시 개벽이에요. 다시 개벽. 뭐냐? 다시 개벽이 후천 천하시다 이거야. 후천 천하시. 그렇게 되면은 그때 가서 대신사님이 뭐라 했어요?
춘삼월 호시절에 태평가 불러보세. 춘삼월 호시절이라고 하는 그때에 지금 살아남는 우리 사람, 살아남는 사람들은 대진사님을 또 볼 수 있겠다는 거죠. 볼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고 나면은 누가 포독을 하러 중국에 갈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기 있는 사람이 가야 돼, 여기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 밑에 아무도 없죠. 갈 사람, 젊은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 앉아있는 분들은요, 후천의 대진사님 만나볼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춘삼월 호시절에 태평가 불러보자 그랬잖아요. 대진사님께서. 이게 우리 천도교의 진리예요. 천도교. 그러니까 그때 대신사님이 나타나서 인심개벽을 하대, 인심개벽. 후천은 인심개벽이라고 그랬어요. 이 경전의 해석이 그래요. 그 경전의 해석이. 제가 알기로는. 이 해석이. 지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깊은, 여기서 뭐 오랫동안 설교를 많이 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 지금 처해져 있는 지금 우리 이 오수부동에, 오수부동에 처해 있는 지금 이 시기가 하늘님이 만들어, 만들어서 조작을 해가지고 하늘님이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게. 우리 대가 끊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오래, 오랫동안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생각도 안 하고 여기까지만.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 나는 어떠한 의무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하늘님이 녹없이 아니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 스스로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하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방법. 굉장히 그랬잖아요. 우리 도는 무위이화라. 그 마음을 지키고 그 기운을 바르게 하고 하늘의 성품을 거느리고 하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 자연한 가운데 화해 나는 것이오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천도교는 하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각자가 하늘님의 가르치심은 다 달라요, 사람마다. 사람마다 타고난 팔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하늘님의 가르침은 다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태어날 적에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귀천 고락의 이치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은 전부 다. 사주팔자 타고났어요. 이거를 따르는 것이 선이고 따르지 않는 것이 악이다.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